봐요.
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 비즈니스를 하러 왔는데 오늘 우리의 비즈니스는 어, 베스트 퍼포먼스 시상입니다. 어, 모두가 알다시피 퍼포먼스는 이제 케이팝을 즐기는 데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컨텐츠가 됐죠.
그렇죠.
또 퍼포먼스 하면 또 우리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와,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이번 부문 수상자들은 다양해진 음악 소비 패턴을 이끌어가는 리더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제가 발표를 해도 되겠습니까?
하지 말라면 안 할 겁니까?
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제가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이공이이 멜론 뮤직 어워드 베스트 퍼포먼스 남자 수상자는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획기적인 퍼포먼스로 음악의 듣는 즐거움과 보는 즐거움을 충족시킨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올해의 베스트 퍼포먼스 수상자입니다. 축하합니다.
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Dream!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어, 네, 퍼포먼스상이라는 이런 의미 있고 저희에게 정말 감사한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저희가 좋은 퍼포먼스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는 저희의 원천인 우리 모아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항상 저희를 위해 힘써주시는 방시혁 피디님 그리고 우리 빅히트 식구분들께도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정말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리고 항상 멋진 퍼포먼스 짜주시는 우리 퍼디팀 너무 감사드리고 잠 많이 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아, 자빠질 뻔했네요.
네.
네.
어, 축하드립니다. 오늘 퍼포먼스도 대단하다고 하던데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그만큼 또 기대가 되는 한 팀이 또 있는데요. 베스트